네, 안녕하세요. 명주신당입니다. 네.
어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, 이렇게 막 무서운 이야기를 그때 해주셨는데
네. <laughs> 네.
어, 어, 정말 진짜 어, 무섭기 어, 정말 무서웠어요, 진짜로.
네.
이번에 또 한번 무서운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면.
아, 무서운 이야기. 좋죠.
네.
<laughs> 귀신은 내 친구. <laughs> 무서운 이야기 좋아요. 그러면 이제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무서운 얘기 좀 할 건데, 자, 소실적으로 한번 가볼게요. 뭐 제가 그렇다고 나이가 많은 건 아닙니다.
네.
네. 제가 옛날에, 어, 제가 스무 살 때, 어, 원래 집은 통영이고 학교를 이제 대학을 대구로 가게 됐어요.
네네. 네.
그래서 대구에 언니랑 같이 자취를 하게 됐는데, 어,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는 자취방이라 하죠.
네.
원래 이제 일 층짜리 단층집에, 어, 주인은 원래 살지 않았고, 세들어 사시는 이제 내 가족이랑, 그리고 저희 언니랑, 저랑, 이렇게 이제 옆에 새깐방을 살았는데, 거기서 이제 있었던 일을 좀 얘기를 하려고 해요.
네.
그 집에 가서 첫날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잠을 잤고, 둘째 날부터 이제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
음.
무슨 소리냐면 신문지 넘기는 소리, 이런 소리 계속 들리고, 그 다음에는 문을 이렇게 두드리는 소리.
어. 음.
음. 그리고 불을 껐는데도 우리 제가 있었던 방 옆이 보일러실이었는데 그 보일러실에서 뭔가 또 왔다 갔다 하는 느낌.
네. 음. 음.
그래서 잠을 좀 못 잤어요, 계속.
네.
그렇게 한 하루 이틀이 지나가고 삼 일인가 사 일째인가 되는 날이었는데, 뭐 그날은 이제 학교에 뭐 오티도 있고 가서 이제 맥주도 한 잔 먹었고 이제 술도 조금, 조금 만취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취한 상태였는데, 어, 제가 이제 잠을 자려고 초저녁에 한 여덟 시쯤 들어가서 집을 갔는데 잠을 자고 있는데 무슨 소리가 또 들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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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clears throat> 타다다다다다 이런 소리.
어.
근데 이런 소리가 들리면서 아, 소름 끼쳐. 머리카락이 이렇게 얼굴이 왔다 갔다 하는 느낌 있잖아요. 머리카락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그 느낌이 계속 강하게 들면서 누가 머리 위로 자꾸 왔다 갔다. 근데 그 느낌이 짧은 머리가 아니라 긴 머리 같은 느낌이었어요.
음.
그리고 그날 저녁에 잠을 자는데 가위 아닌 가위를 누르는데 할머니 같은 분이 하얀 옷을 입고 내 머리를 당겼다가 놨다가 당겼다가 놨다가, 그리고 나서 한번 싹 웃으시고 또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시고 머리를 만졌다가 놨다가 계속 이러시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근데 움직이고 싶어도 가인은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너무 내가 이제 옆에 언니를 부르고 싶은데 내 몸이 움직이지를 않으니까 언니를 내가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눈을 탁 뜨려고 하는데 옛날에 카세트 테이프 있잖아요.
네.
분명히 제가 음악을 옛날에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 노래를 갖다가 이렇게 틀어놓으면 그 노래를 무한 반복으로 계속 돌아가게끔 해놨어요.
네.
근데 그날 자는 날, 그날 밤에는 이 테이프 소리가 어떻게 들리냐면 아이우 아이야우 아이수 이렇게 들리면서 테이프 늘어진 소리가 계속 들리면서 사람이 식은땀이 나면서 움직이질 못하겠더라고요.
어, 어,
그리고 있다가 너무 무서워서 울었어요. 울면서 내 몸을 어떻게 움직였는데 전화기가 수화기가 탁 떨어지면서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하는 소리 있잖아요.
어,
그 소리에 이제 언니가 깨서 나를 깨운 거예요. 식은땀을 뻘뻘 흘리고 내가 일어났는데 너무 무서워서 학교 갔다가 그날 이제 옆집에 사시는 아주머니한테 물어봤어요. 혹시 제가 지금 이사를 와서 오 일, 육 일 됐는데 잠도 못 자고 계속 이상한 소리도 들리고 너무너무 힘들다. 그랬더니 주인 아줌마가, 주인 아줌마가 아니고 새 들어 사는 그 아줌마가 말을 안 하시고 계시다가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그 제가 살았던 집에 할머니, 할아버지 두 분이 사셨는데 할머니가 아들을 그렇게 기다리시다가 노안으로 앓다가 돌아가시고 할아버지도 달세를 다 못 내시고 밀리시니까 쫓겨나다시피 해서 나갔다는 거예요.
네. 네.
그 뒤로 자기들도 편치가 않아서 어떤 무당네를 찾아가서 부적을 쓰고 비방을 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제가 뭐 어린 나이에 그죠, 뭐 돈도 없고 뭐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려도 도와주지도 않고 해서 예, 가까운 동네에 계시는 이제 무당을 찾아가서 <laughs> 이만 원을 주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더니 그 집에서 못 산다고, 혼이 떠 있는 집이라고 나오라고 해서 제가 이사를 급하게 나왔던 적이 있어요.
음, 네. 네.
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사 가실 때는, 집을 보실 때는 아무리 급하시더라도 급하게는 들어가시지 마시고 물어보시고 나하고 맞는지 안 좋은 게 있는지 나쁜 게 있는지 확인을 꼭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사를 가시면 좋겠어요. 무서웠나요?
네, 네, 어우, 완전 소름 끼쳤어요, 진짜.
<laughs> 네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